금오도, 전라도 여수의 금오도로 지금 낚시를 하러 떠납니다. Afterworks fishing, Let's go! Afterworks fishing입니다. 여기는 어디냐? 바로 아까도 영상을 많이 찍었지만 금오도에 넘어왔습니다. 보시면 이거처럼 무늬오징어 낚시를 하러 들어왔습니다. 저는 금오도를 처음 입도하는 거기 때문에 뭐 여기가 어떻고 저떻고 이런 거는 전혀 전혀 모릅니다. 요 안에 들어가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볼 거고, 낮 시간이 아니지만 오전 시간에 하는 건 또 처음이기 때문에 밝을 때 꼭 잡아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금오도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잘못되지 않았어.
<laughs>
지금 잠깐 그런 거야.
아, 잠깐 그런 거죠?
너무 걱정하지 않아. 어?
아, 잠깐 그런 거죠?
어, 잠깐 그런 거야.
그니까 뭔가 <laughs> 잘못된 느낌이 계속 드는 느낌이.
오해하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아, 엉덩이 땀 찬다.
좋은 거다. 고구마 충격.
응? 고구마?
아, 보초를 안 챙겼어, 보초.
보초가 뭐예요?
겉지 보라색, 초록색.
아, 걷지. 왔습니다. 예. 얘는 아까보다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
야, 화면 되나 봐봐. 화면 켜보자.
아, 화면 안 껐었어요. 아, 무게감 있어서. 떴다, 떴다.
아, 이거.
얘는 챙겨도 될 것 같아요. 얘는 사이즈가 고구마 될 것 같은데? 그죠?
어. 아, 그럼. 챙겨야지.
우와.
나이스, 나이스.
와, 이 친구는 킵 사이즈가 됩니다. 제 기준에. 이 친구는 수컷 개체고 조금 중층에서 쭉 가져가는 입질, 무게감이 있어서 했는데 고구마 정도 사이즈입니다. 나이스. 기수에기 3.55 레드 속지에 두 마리째입니다. 한 마리는 아까 방생해줬고, 아, 기수에기가 요즘 저한테는 진짜 최애기가 되고 있어요. 옮깁니까 형? 저 방향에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저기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갯벌 넘어서 갔어.
넘어서 저쪽으로. 아자,
야, 근데 사람이 진짜 되게 많이 안 들어갔나 보네. 진짜
짜잔, 도착했습니다. 하, 여기서 좌우로 뭐 아무데나 가는 거야? 형 어디로 갈 거야? 우측으로 가보죠. 네.
저기는 획 들어가기 빡세.
아, 그래요?
근데 마리수는 요쪽이 더 나와.
아, 진짜요? 해보고 안 되면 또 옮기죠 뭐.
근데 저쪽 대각선 요쪽 이렇게 던지거든.
네. 이까지 물이 들어오나 봐요 형.
여기까지?
예.
아니야.
아니에요? 여긴 물 괜찮다. 레드 속지 super shallow로. Nice!
히트!
Nice nice! 히트 히트. 오, good!
나이스!
<laughs> 북발이야, 북발이?
<laughs>
아, 무늬 아니었어요?
이거?
쏨뱅이?
아니, 빅발이다.
북발이?
빅발이!
형 이거 마신다? 네, 다 마셔.
아, 자리 옮겨야 되나?
근데 옮겨도 할 데가 없어.
저기서 저렇게 쳐보고 싶어가지고요.
아, 저 위에서 저쪽으로?
예. 아, 입질이 없으니까 너무 지친다.
여름 지쳤냐?
<laughs> 너무 지쳤어요. 어이씨, 너무 지쳤어요. 한 마리만 주세요. 예. 왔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나이스. 형 영상 찍고 있어요. 와우, 꽤 멀리서 나오는데? 사이즈 괜찮죠? 아싸. 히트했습니다. 히트. 사이즈 좀 되죠? 우!
아, 뭐야.
왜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고구마?
어.
고구마가 오고 있습니다. 얘 지금 팬더마크 있는 거 같거든요?
에이, 야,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팬더마크다, 팬더마크!
어.
잠깐만요.
오케이, 아니야, 괜찮아.
아니, 내가 해줄게.
야, 벽에 붙었어, 벽에. 야, 너 조심해야 돼.
아, 고구마 사이즈.
예.
우! 아, 뭘로 나왔어요?
이거, 핑크.
핑크?
형은 이게 믿음이 더 크네, 진짜로. 야, 앞에다 던져, 앞에다.
앞에다가 팬더마크가 있었으니 저도 잡아보겠습니다.